신념을 이야기를 할게요. 빛의 신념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은총의 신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 나는 아버지처럼 존귀합니다.
빛이 잘 써.
당신을
왜 저기서 잘 안 써지냐?
사랑합니다. 무사의 힘에서 나오는 음, 신념이면서 음, 어떻게 봐서는 선언이죠. 내가 여기 있나이다. 내가 여기 있나이다. 십자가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 제자들이 몇 명 있었어요? 대부분은 내가 여기 없나이다였죠. 음. 건강하지, 건강한 무사의 힘, 왕의 힘이 약했음으로써 그, 그 시간에 두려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. 주님, 당신을 수호하면서 여기 있나이다를 하지 못했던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. 빛으로의 무사, 빛으로의 연인, 빛으로의 왕, 나는 아버지처럼 존귀합니다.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. 내가 여기 있나이다. 나는 아버지처럼 온전합니다. 그래서 이 문장들은 어, 온전함의 신념, 빛의 신념, 은총의 신념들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 나는 아버지처럼 온전합니다. 내가 여기 있나이다. 이거는 건강한 마법사로서 나는 아버지처럼 온전합니다. 건강한 무사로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. 건강한 연인으로서 당신을 사랑합니다. 건강한 왕으로서 나는 아버지처럼 존귀합니다.